샬롬, 반갑습니다. 사대중앙교회 유년부 친구들 신현옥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과는 15과 내 양을 먹이라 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달달 말씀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다 같이 시작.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요한복음 21장 6절 말씀. 아멘. 자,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못 박히셨을 때, 죽으셨을 때 제자들은 모두 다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울 것 같아서 모두 다 도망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장소로 다시 옛날 그 장소로 다시 돌아가서 자기의 살 것들을 궁리하면서 살아갑니다. 오늘 베드로는 어부였기 때문에 물고기를 잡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그곳에서 베드로를 만나시고 세 번의 질문을 하시고 응답을 들으시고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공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렇게 공과를 보게 되면요, 제가 한번 동영상을 찍었었는데 한번 날려먹었어요. 그래서 여기 적힌 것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적힌 것 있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술로 아멘, 믿어요 아멘. 자, 만일 예수님이 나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물으신다면 나는 어떻게 대답할 수 있을까요? 자, 여기 예수님께서 물어보시겠죠. 현호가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라고 하면 저 역시도 네! 저는 예수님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라고 적을 수 있을 겁니다. 우리 친구들도 한번 적어보세요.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우리 마음에 꼭, 자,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명령에 나는 무엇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체크하고 결심을 적어 실천해 보세요. 자, 요게 보니까 하나님 사랑, 가족 사랑, 이웃 사랑 해서 각각 두 가지씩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하나님 사랑부터 볼게요. 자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요. 요거는 우리 친구는 다 할 수 있어요. 저도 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온 가족이 모여서 가정 예배를 드려요. 이거는 우리 믿는 부모님이 있다라고 하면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믿지 않는 부모님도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가정예배 모두 드릴 수 있도록 전도사님도 기도하고 할 테니까 이것도 체크해 봅시다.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족사랑. 가족들에게 짜증내지 않아요. 야, 내 마음속이 너무 상했는데 짜증을 안 낼 수 있어요 라고 할 수 있죠. 그러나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 잘 참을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 속에 있는 것들, 그리고 짜증내게 했던 일들을 잘 이야기를 해서 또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자, 파이팅! 자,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서 부모님께 사랑한다고 말해요. 자, 아침에 일어나면 눈 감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라고 하시겠죠. <laughs> 자, 그렇게 해도 우리 부모님들은 너무나도 좋아하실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렇게 해봅시다. 자, 그 다음에 이웃사랑. 친구에게 예수님은 너를 사랑하셔 라고 말해요 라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것도 체크해놓고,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너를 너무 사랑하셔 라고 이렇게 말로 해줄 수도 있을 거고, 아니면 선물을 통해서 이렇게 해줄 수도 있을 거예요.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간식을 이렇게 친구에게 건네주면서 예수님께서 너무 사랑하셔 이렇게 <laughs> 이야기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어른들을 뵐 때 안녕하세요 공손하게 인사해요. 우리 친구들 잘할 수 있죠? 안녕하세요. 우리 예배실에도 먼저 오면 우리 선생님들에게, 그리고 전도사님하고 우리 친구들에게 다 인사할 수 있죠. 그럼 우리 친구 다 잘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 나의 결심. 자, 여기에 전도사님이 이미 적어놨지만 또 다른 것도 해볼게요. 자, 우리 첫 번째 하나님 사랑 있고, 여기 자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해요. 우리 요거 꼭 지켜봅시다. 자, 저는 자기 전에 꼭 기도하고 잘 거예요. 자, 요렇게 다짐을 한번 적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퀴즈 퀴즈. 자, 요것도 다 해버렸는데 그래도 한번 또 해봅시다. 뭐 좋잖아요. <laughs> 자, 퀴즈 퀴즈. 다음 문장이 맞으면 O, 틀리면 X 이렇게 하세요. 자, 1번 베드로의 원래 직업은 여기 농부 되어 있죠. 그런데 농부가 아니라 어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 자, 그 다음에 2번 예수님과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처음 만났어요. 맞아요. 예수님과 베드로는 갈릴리 바닷가에서 처음 만나고, 그리고 두 번째 만남이죠.
자, 그 다음에 3번, 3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베드로는 예수님 모른다고 두 번 부인했어요. 자, 요거는 자, 세 번 부인했습니다. 세 번. 자, 세 번 부인했어요. 그래서 X. 그 다음 4번 넘어갈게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고 말씀하셨어요. 맞아요. 오른편에 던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른편에 훅 던지니까 고기가 후루룩 하고 잡혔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물고기를 가득 잡은 제자들은 예수님을 알아보고 모두 다 헤엄쳐서 예수님에게로 갔어요 라고 되어 있지만, 자, 여기 보이죠? 베드로만 이렇게 갔습니다. 헤엄쳐서. 자, 그렇기 때문에 X. 그 다음에 6번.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맞습니다. 저녁 식사를 준비해 주셨어요. 그래서 물고기와 그리고 떡을 구워서 제자들에게 주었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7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같은 질문을 세 번 하셨어요. 요거 맞아요. 세 번 질문하셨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나를 사랑하느냐? 야 라고 세 번 물어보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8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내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내 양을 먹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조금 다르게 이야기를 했어요. 두 번째, 이렇게 두 번째는 내 양을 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다음 9번. 예수님은 베드로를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세요. 맞죠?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불러주십니다. 자, 우리 또 다른 것들은 우리 친구들 또 읽어보시고 또 만드는 것도 있으니까 우리 천천히 해서 한번 읽어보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공과 15과 내 양을 먹이라 끝이 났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이렇게 자기를 버리고 도망갔을 때 마음이 너무나도 아팠을 거예요. 속도 너무 상하고 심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는 우리 제자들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그들에게 찾아가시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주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과 같은 마음을 닮아서 우리 친구들에게 잘못을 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있을 때 우리가 그냥 괘씸한 마음, 그리고 화나는 마음, 그리고 짜증내는 마음, 그런 마음도 있겠지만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서 그 친구들에게 찾아가주고 그리고 용서를 구할 기회를 줄 수 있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러한 예수님의 마음을 잘 간직하고 생활 가운데서 잘 실천해서 우리 또 건강하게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안녕!